판교도서관 구내식당 간식 판매도 하는구나. 간식 판매. 간식은 3시 반부터 4시 30분까지. 닭강정 맛있겠다. 오뎅 3,500원. 와. 소떡소떡도 2,500원이야. 냉모밀 5,000원. 와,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밥 먹어야지. 아, 직원식당 진짜 오래간만에 온다. 오래간만에 와요. 직원식당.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시잖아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사장님 같이 생기셔서 얼굴은 사장님이신데요.
저기 아버님, 나 저기 카드 한번 다시 줘봐봐.
백미밥, 콩나물국, 묵은지 낙찜.
결제가 안 됐네.
오늘 맛있겠다.
결제가 안 됐어.
맛있겠다. 식사는 키오스크에서 결제하세요.
네, 지금
카운터에서 결제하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메뉴 보고 왔지요. 맛있겠다.
네, 이제 결제됐어요.
오래간만에 왔어요. 와, 직원식당이다.
맛있게 드세요.
오래간만에 왔어요. 언니 뭐 떨어진 거 없어요? 네.
지금 떨어지지 않았어요.
Wow, good job. 밥 먹으러 왔어요. 오래간만에. 맛있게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영양사님. 영양사님. 여기 인기 있잖아. 일부러 밥 먹으러 왔어. 나 유튜버잖아.
근데 뭘 찍고, 아, 그러세요?
이거 올려도 돼.
그건 모르겠네요, 저도.
요즘은 키오스크 결제. 아유, 키오스크 결제 6,000원. Thank you. 도서관 6,000원. Thank you. 식권 내가 몇 번이에요? 모르겠어요. 그건 안 나오나 봐요. 아, 102번이야. 102명이 102번이에요.
아유, 보너스 거의 300원.
102번입니다. 따라라. 오늘 양배추하고 김치하고 오이무침하고 와, 볶음우동하고 닭김치찜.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우리 영양사님 감사 thank you. 아, 훌륭해. 내가 봤을 때 훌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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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 우리 영양사님 훌륭. 오늘 메뉴 good job. 요즘 6,000원의 행복 좋은 얘기다 진짜. 아우, 이거 병아리 콩이에요 뭐예요? 콩 잡곡밥에 오이무침. 뭐 겉절이 쌀 오이무침. 오이무침 맛있죠. 딸기 드레싱.
쌀 먹어 아직 덜 끓여.
딸기 드레싱 맛있다.
아니, 왜 이렇게 싸게 팔아요?
돈가스가 됐든 한식 됐든 6,000원이야.
친구야, 그거 크게 얘기해. 빨리 크게 얘기해.
아니, 이런 남는 게 있어요?
빨리 크게 얘기해. 저기 크게 얘기해.
아유, 감사하세요.
<laughs> 저봐, 저 친구들도 그죠? 알아요. 친구들도 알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까 사진 찍었나 모르겠네. 난 기억이 없다. 오늘 닭도 이 정도면,
네.
있어요. 반찬 많아요.
학생들이
맞아.
얼마나 배고프겠어.
그러니까.
그래도 와서 밥 먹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메뉴도 훌륭해. 훌륭해. 메뉴가 훌륭해.
맛있다, 맛있다. 간도 괜찮고 오이 무침 너무 맛있다. 뭐 조금 식은 거야. 늦게 왔으니까 할 수 없는 거지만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good job. 전반적으로 주방은 안 봤는데 이 정도면 92점. Good job.
항상 물청소를 많이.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맛있다. <gasps> 어머, 맞아. 그때 맞아. 나 혼자서 산단가요? 어디 나왔죠? 맞아. 이준이 이 동네에 참, 이준님이 이 동네에 살아요. 그래갖고 밥 먹는 거 나왔잖아요. 막 여기저기 어디 막 묻히고 막 내가 밥 먹고 나왔잖아. 아, 우리 사장님 good job. 사장님 thank you.
네.
네. Good job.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유명한 곳이에요. <laughs> 아우, 잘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다. 아우, 가성비 짱. 가성비 짱. 사장님 친절, 친절과 위생과 정성에 좋은 메뉴. 아우, 진짜 어떡할 거예요. 이거 자꾸 오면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다이어트에 빨간불 생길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laughs>